했어. 그 베릴. 우리 앞에 도망간다 이 새끼. 여의도로 도망가 이 새끼.
내가 트위스트 계속 뿌려줄게.
오케이 오케이.
이거 뒤 보고 있다. 야!
야 <laughs> 나이스. 아, 이 새끼 내.
화면 보고 있냐? 화면 야, 이상.
아, 뭐야, 물 박은데? 아, 뭐야 이 새끼야.
야, 뭐야?
<laughs> 끝. 한 마리 끝.
내 앞에 사람!
뭐야? 두 마리, 두 마리. 뭐야, 이 다리하고 있는 새끼들.
와!
하나 기절, 하나 기절. 한 마리 더 있다.
와, 나 진짜 나 갈 뻔했어. 나 차 불나고 있었는데, 씨.
아, 빨리 가자, 빨리 가자. 한 마리 기절이거든?
켜줘.
야, 나 라이딩 할 거야. 나 라이딩. 4번 라이딩이에요? 오케이? 4번 라이딩. 나 2번, 나 2번.
4번, 2번?
연막 안에 있다, 리바. 우리 앞에!
하나, 둘,
하나 더, 하나 더! 나이스.
네. <laughs>
네.
아, 나 진짜 너무 무서웠어.
3탄지는 안 돼.
아.
아니, 새소리가 나던데? 무서워서?